한 번만 취하고, 자, 여러분들 사진 찍을 수 있는 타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빨리 찍으세요. 네, 아, 네, 아, 요걸 돌려야 되는구나. 네, 네, 요걸 돌려서 우리 다니엘님의 생일 케이크와 함께, 네, 사진 촬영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. 자, 그러면 이제, 아, 네. 네, 여러분. 네.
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케이크 커팅식을 마치고요. 이어서 우리 그 다니엘 씨가 좀 아까 그 소원 기도 타임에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혹시 우리 그 팬분들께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아, 네. 아, 일단 이번 연도가 이렇게 제가 아끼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하게 다 지나갔으면 좋겠고요. 또 내년에도 되게 행복한 일들만 생기기를 그렇게 소원을 드렸습니다.
이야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우리 워너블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네, 축하의 염원의 메시지가 또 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